기억하면 됐다. 나 응원 안 해줄 거냐?
해주고 싶겠습니까?
그럴 줄 알았다. 수하, 너 어른 흉내 내지 말고 진짜 어른답게 울어봐. 양복만 입는다고 어른 되는 거 아니잖아.
이게 무슨 소리야? 살인미수라니!
네, 죽였어야 했는데 못 죽였어요.
그게 지금 할 소리야? 기껏 고생하고 나와서 사람을 찔러!
그 사람이었어요. 26년 전에 내가 죽였다던 그 사람이었다고요.
뭐?
믿어집니까? 내 아내가 살아있었다고요? 저요. 26년 전에 유죄 판결받고 그럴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. 내가 술에 취해서 미친놈이 돼서 그렇게 독하게 그 사람을 죽였을 수도 있다. 근데 아니었어요. 아니었다고요. 26년이에요. 26년을 나는 하지도 않은 짓 때문에 여기서 썩었어요. 내 인생의 반을 여기서.
그래서 그 사람을 찔렀나?
네! 어차피 죽은 사람 아닙니까? 난 사람을 찌른 게 아니라 귀신을 찌른 겁니다. 그러니까 난 무죄예요. 그러니까 변호사님이 내 무죄 받아내세요.
반드시.
세상에, 아니 26년 전에 죽었던 사람이 살아서 나타났다는 소리야?
네, 그렇게 주장은 하고 있는데 헛소리 같아요. 그럴 수가 없잖아요.
아니 근데 26년 전에 와이프는 왜 죽였대?
딴 남자랑 바람이 났었대나 봐요. 그리고 남편이 빚이 많다고 맨날 도망치고 싶단 말을 다 알고 살았대요.
아휴, 그 사람도 참 26년 동안 감옥살이를 했으면 나머지 생은 좀 조용히 살지. 왜 또 사람을 찔러? 아휴,
악마가 옷을 바꿔 입는다고 천사가 되진 않는다잖아요. 타고나기 범죄자로 타고난 거죠, 뭐.
아휴, 그러게. 그 사건은 네가 맡은 거야, 그럼?
네, 힘들지만 재밌을 것 같아요.
장 부장. 나 서대석인데 부탁할 게 하나 있어 전화했어. 별건 아니고 황달중 사건 말이야. 우리 딸내미 말고 다른 사람한테 재배당을 해줄 수 있겠나?
나도 무죄 받아내고 싶네. 그러나 어떻게 그럴 수 있겠나? 사람을 찔렀는데 반성한다고 선처해달라고 하자.